여기는 충남 서산군 해미에 있는 해미읍성입니다. 이 해미읍성은 병마절도사가 있던 그런 군영입니다. 그런데 이런 군영도 옛날에 그 풍수적으로 좋은 땅을 찾아서 어 이걸 축성을 했는지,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동원도 역시 풍수를 고려해서 건물을 세웠는지를 이 관룡자 심용척을 통해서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함께 들어가 보시죠. 예, 동원 앞입니다. 이 동원 앞에서 이 관룡자 심용척으로 과연 예, 이런 군영도 옛날에 풍수를 고려해서 건물을 지었는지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한 백팔십 도 정도 회전하는군요. 예, 이 중앙에 오니까 훨씬 더 힘차게 회전하는 걸 느낄 수가 있네요. 예, 백팔십 도 회전했습니다. 다시 저쪽으로 가보죠.
예, 한 이백칠십 도 정도. 중앙이 역시 제일 강하군요. 이 중앙에는 가만히 들고 있어도 이렇게 움직입니다. 걷지 않아도 다시 들면은 이렇게 돌아가지요. 예. 그렇다면 해미읍성 안에 있는 내아, 즉 관사, 어, 병마절도사의 가족들이 생활했던 관사는 풍수를 고려해서 지었을까요? 같이 측정을 해보겠습니다. 예, 백팔십 도를 회전을 했지요. 예, 구십 도 정도 회전을 합니다. 예, 역시 구십 도 회전을 했습니다. 도 정도 회전을 했습니다. 또 구십 도. 역시 관사도, 어, 풍수를 고려해서, 어, 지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.
그러면 여기 해미읍성 안에 그 높은 고지대에 있는 청허정이라고 하는 이 정자는 과연 풍수를 고려해서 지었을까요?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백팔십 도 회전하는군요. 예, 여기는 더 강하게 회전을 합니다. 예, 여기도 역시 백팔십 도 회전을 하는군요. 여긴 지금 이 청허정 정자 내부입니다. 어, 여기 병마절도사가 계실 때 그 많은 그 문무관들이, 문인들이 와서 여기서 즐기고 시도 남기고 그랬던 곳이죠. 어, 좌우가 아니라 상하로 해보지요. 이쪽에서 찍어요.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이 청허정은, 어, 좌에서 우로, 또 저쪽 뒤에 있는, 어, 충청도 가야산에서부터 내려오는 그 지기가 또한 아래로 내려오는 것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저 가야산에서 내려오는 지기, 그 다음에 옆에서 내려오는 지기가 열십자로 교차되는데, 어, 이 정자를 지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 군영이라든지 성, 어, 이런 것들을 짓고 설치하는데도 모두 풍수를 고려해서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지요.